안녕하세요. 숨겨진 알파 수익을 찾아낸다 머니알파플러스티비의 김지윤입니다. 요즘 빅테크 기업들을 중심으로 AI 열풍이 뜨겁게 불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오픈에이아이 등 각 기업들이 개별적인 AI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AI 시장을 좌우할 기업은 어딜까요? 오늘은 회사별 에이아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에이아이는 구글의 제미나이입니다. 제미나이는 구글과 딥마인드가 개발한 multimodal 생성형 인공지능입니다. 텍스트뿐만 아니라 오디오와 이미지, 비디오 등 다양한 입출력을 지원합니다. 지난해 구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제미나이 일 점 영이 처음 공개되었고, 지난 일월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일부 탑재되면서 가장 주목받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미나이의 가장 큰 강점은 애플 아이오에스를 제외하고 구글이 모바일 시장 대부분을 장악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구글 아이오티 분야에서도 구글 홈 등을 통해 강력한 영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미나이를 본격적으로 안드로이드와 아이오티에 연동하면 가장 빠르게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열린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순다르 피차이 구글 씨이오는 검색 엔진부터 지도, workspace 등 모든 서비스에 제미나이를 적용하고 사용자는 맞춤형 서비스와 콘텐츠로 만족도를 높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올해 중순 구글 포토에 제미나이를 적용한 새 기능을 추가한다고 발표했고요. 이를 통해 음성으로 원하는 사진을 검색할 수 있고 올 여름에는 크롬 브라우저에 제미나이 나노를 적용한다는 전략입니다. 아울러 프로젝트 아스트라를 발표했는데요. 프로젝트 아스트라를 통해 제미나이를 기반으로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범용 AI 비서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구글 제미나이만큼 유명한 에이아이가 또 있습니다. 바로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말 오픈 에이아이가 출시한 챗지피티는 제미나이와는 다르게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대화형으로 시작했지만 제미나이처럼 음성과 이미지를 비롯해 다양한 입출력을 지원하는 multimodal 에이아이로 변모했는데요. 구글에 비해 독자적인 모바일 사업이나 기타 운영체제를 보유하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챗지피티가 탑재되기 위해서는 타사와의 협업이 필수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챗지피티에 대한 반응은 좋은 편이라 마이크로소프트 등 다양한 소프트웨어에 탑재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 공개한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 포 옴니를 클라우드 서비스 애저에 탑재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모바일 사용자들은 최신 챗지피티 포 옴니를 사용하기 위해 십구 점 구구 달러를 지불하고 구독 서비스를 챗지피티 플러스로 업그레이드해야 하는데요. 앱 인텔리전스 회사 에피규어스는 지피티 포 옴니 출시 당일 챗지피티 모바일 앱의 순매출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설명하면서 출시 후 첫 주 오 일 만에 챗지피티 모바일 앱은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를 합쳐 총 사백이십만 달러에 달하는 순매출을 달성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현재 오픈에이아이의 모바일 수입에서 애플의 앱스토어가 전체 매출의 팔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로 오픈에이아이는 애플 사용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픈에이아이는 빠르면 유월 ChatGPT 포 옴니의 음성 서비스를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구글과 오픈에이아이 외 마이크로소프트 ai 모델을 개발 중입니다. 코파일럿으로 알려진 엠에스의 인공지능은 기존 빙 채팅으로 알려져 있던 서비스였는데요. 대화형 인공지능으로 발전한 데 이어 다양한 이미지와 소리 등으로 인식할 수 있는 multimodal 에이아이로 진화했습니다. 엠에스는 피씨 시장의 강자답게 갤럭시북 포 엣지 등을 비롯해 최근 출시되고 있는 각종 피씨에 코파일럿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엠에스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코파일럿의 저변을 확대한다는 전략으로 보여지는데요. 최근 진행된 연례 개발자 회의 빌드에서 사티아 나델라 엠에스 씨이오는 코파일럿을 중심으로 새롭게 공개할 서비스와 파트너십이 오십 가지가 넘는다고 자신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두 기업과 달리 엠에스는 당분간 피씨 시장을 중심으로 코파일럿의 사업을 전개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기업은 미국의 거대 유통기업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다른 기업들에 비해 다소 뒤처진 것으로 평가받지만 올해 대화형 인공지능의 타이탄과 알렉사를 연결해 대화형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알렉사는 기존에도 존재하던 아마존의 음성비서 서비스였는데요. 기존의 단답형 명령과 제품 조작 수준에서 벗어나 거대 언어 모델인 타이탄과 접목되면서 삼성의 빅스비나 애플의 시리와 같은 대화형 에이아이로 발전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아마존도 아이오티 분야에서 상당한 제품군을 보유하고 판매량도 상당한 만큼 ai 개발에 성공한다면 ai 시장의 또 다른 강자로 부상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아마존은 새롭게 개발될 에이아이에 구독료를 부과해 수익을 창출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늘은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ai 개발 상황과 특징을 알아봤는데요. 기업마다 차이를 보이는 ai 전략을 점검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알파플러스티비의 김지윤이었습니다.